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 역대상 칠 장 일 절부터 팔 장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잇사갈 자손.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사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더라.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 자손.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라. 납달리 자손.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므낫세 자손. 므낫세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이스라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에브라임의 자손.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달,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랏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음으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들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벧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아세, 아셀 자손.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베냐민 자손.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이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리, 게라와 스부밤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료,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야히옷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밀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삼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벳이니 그는 오노와 룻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기브온과 예루살렘의 베냐민 사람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돈이요 그 다음은 술과 기스의 바알과 나답과 그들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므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사울의 가계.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바돈과 멜렉과 다레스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웨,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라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역대기 저자는 칠 장에서 이전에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지파들의 계보를 소개하고 팔 장에서 사울왕이 속한 베냐민 지파의 계보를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약한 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므낫세 자손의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습니다. 아들이 끊긴 것을 저주로 여기던 때에 슬로브핫의 딸들은 지혜롭게 행동하여 아버지의 이름을 지켰습니다. 또 에브라임의 딸 세에라는 남자들도 해내기 어려운 성읍들을 건설하여 가문의 계보에 당당히 족적을 남겼습니다. 족보에 여성이 언급되는 일은 이례적이지만 그만큼 그들의 업적은 탁월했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강하게 사용하십니다. 약한 나를 사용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갑니까?
팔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현실 너머의 가능성을 보십니다. 사사시대의 베냐민 지파는 기브아에서 일으킨 죄로 멸절되다시피 하였지만 그 후손들은 번창하여 포로 귀환 이후에는 유다와 더불어 이스라엘을 대표하면서 이스라엘 재건에 큰 공을 세웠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어림없이 보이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큰, 하나님은 현실을 넘어 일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쉽게 포기하고 있진 않습니까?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잇사갈 자손은 대대로 용사였습니다. 힘으로 당할 수 없는 용맹한 자들로 그 숫자도 막강했습니다. 베냐민 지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라를 하지만 나라가 멸망할 당시 이들은 비참하게 흩어져 무기력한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까닭입니다. 용사였던 삼손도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떠나면 연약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진정으로 강할 수 있습니다. 팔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순종이 사는 길입니다. 역사적으로 패망한 왕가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할 뿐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블레셋에 의해 패망하였음에도 그 가문은 계속 이어져 번성하였습니다. 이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이 복된 삶의 비결입니다. 오늘도 성공보다 순종의 길로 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오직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유니세프에 따르면 전 세계 어린이 여섯 명 중 한 명이 분쟁 지역에 살고 있다. 하루속히 전 세계 분쟁들이 종식되어 어린이들이 질병과 가난에서 벗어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